할 때 기대가 있습니다. 좋은 작품, 좋은 연출, 이건 아주 천혜의 조건입니다. 거기서 이제 자기가 표현할 수 있는 역할의 위치, 이런 것들이 이제 배우로서 욕심을 갖고 있는 대목이고 바라는 대목입니다. 전 사실 오랜만에 출연합니다. 이 MBC하고 제가 좀 인연이 괜찮아요, 사실. 그동안에 상당히 좋은 작품들을 MBC하고 같이 했는데, 지금 기억해도 거의 MBC하고 한 작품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번에도 아마 좋은 기회를 줘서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네 사람 불철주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작품에 의욕을 가지고 아마 그동안에 축적된 연기력을 10분 발휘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옆에서 지켜보고 있고, 특히 우리 장혁군, 나 이번에 처음 같이 합니다. 사극하고 이리 뜨고 저리 뜨고 그런 것만 내가 좀 봤는데, 이번에 보니까 상당히 지성적으로 의지력을 가지고 잔잔한 가운데서도 강한 의지를 가지고 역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아름다운 우리 여주인공들, 정말 아름답고 이번에 아마 좋은 경험을 하지 않겠는가 생각하고 있고, 우리 장부천이 아주 재밌는 캐릭터입니다. 이 캐릭터가. 사실 저 과거에 악역하기도 좀 깊이 무렸는데 요즘은 악역이 뜨는 시대예요. 악역이 뜨는 시대인데 우리 장군이 이제 열심히 우리 장혁군하고 같이 호흡을 맞춰서 하게 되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열심히 합니다. 예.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또 질문 있는 기자분 계신가요?
아, 네.
아, 네네, 죄송합니다. PD님 답변해 주시죠.
네. 제가 알기로는 갑자기 요번에 결정되고 그런 게 아니라 이 시간대에 대해서 회사에서 고민이